안녕하세요. 젊어지는 채널에 여러분들의 젊음 지킴이 친절한 추민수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도요, 여러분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만한 꿀팁을 준비했습니다. 십 일만 단짠단짠 음식 한번 피해 주시고 저와 이 운동 한번 해보실까요? 효과는 제가 보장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누르시고 들어오세요. 네, 하루 일과가 끝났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제 주무시기 전에 아, 누워있어요. 아, 이 운동은 매트에서 하면 더 좋긴 하지만 침대 위에서도 하셔도 괜찮아요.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동작이에요. 발가락을 이렇게 포인하시고요. 무릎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아, 무릎에 특히 허벅지 근육이 스트레칭이 쫙 되면서 반대쪽은 무릎 쫙 펴고 있죠. 스트레칭이 쫙 되면서 아, 스트레칭과 운동이 동시에 됩니다. 이렇게 배꼽은 쏙 넣어주시고 등이 바닥에 붙도록 네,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 동작을 열 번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쭉 이렇게 딱 당겨주세요. 다리를 날씬하고 예쁘게 하려면, 어, 근육이 느-, 길고 늘씬하게 정렬을 시켜주셔야 하거든요. 단단하게 동글동글하면은 밉잖아요. 그렇죠? 길고 늘씬하게 정렬을 해주는 동작입니다. 네, 무릎 쫙 잡혀주시고요. 이렇게 발끝 포인트에서 열다섯 번 지금부터 실시할게요. 시작! 하나, 둘. 습관적으로 하시면요, 굉장히 다리도 시원해집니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무릎 쫙 잡히시고 계시죠? 아홉, 열. 네, 두 번째 동작이에요. 무릎 쫙 펴보세요. 무릎 쫙 펴보시고 발끝 포인하셔서 바깥쪽으로 원을 돌리실 거예요. 이렇게 양쪽 바깥쪽으로 열 번 할 거예요. 이때 배꼽이 등에 붙으셔야 돼요. 그리고 무릎은 펴주셔야 돼요. 처음 하시는 분들은 크게 못 돌리실 거예요. 그럼 조그맣게 이렇게 돌리셔도 돼요. 그 대신 무릎은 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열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총 세 세트 하실 거예요. 지금 첫 번째 세트 하고 있어요. 세 번. 이거 하실 때, 네, 여기 사타구니 쪽에서 두두두둑 하신다는 분들이 많거든요. 신경 쓰시지 마시고 천천히 달래가면서 해줘, 해보, 해줘 보세요. 괜찮아요. 네, 세 번 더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네, 해줬으면 반대로 할게요. 시작. 하나, 이렇게 하게 되면요, 배, 배도 날씬하게 할 수가 있어요. 세 번, 네 번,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운동. 다섯, 여섯, 일곱, 발은 쭉 펴시고 무릎, 아홉, 열. 네, 이 다음 동작 쭉 무릎을 쭉 펴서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발끝은 이렇게 몸쪽으로 당겨주시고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 다음 탁탁 쳐주실 거예요. 네, 발끝 이렇게 포인, 이렇게 flex로 발가락은 몸쪽으로 향하게끔 하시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이렇게 탁 탁탁탁 종아리와 허벅지 뒤쪽을 탁탁 치시면서 네, 후후후 혈액순환과 유산소 운동도 하시, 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 동작입니다. 마지막 동작은 무릎 딱 펴시고요. 네, 이렇게 다리를 터실 거예요. 이렇게 혈액순환 되게 일명 물에 빠진 바퀴벌레 자세라고 내가 맨날 말씀드리는데 이때요 팔도 같이 하실 거예요. 털어주시면서 어깨까지 이렇게 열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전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. 전신 shape up. 네, 유산소 운동까지 되죠? 네, 수고하셨어요. 네, 스트레칭하고 한 세트 마칩니다. 후 하시고 발바닥을 서로 마주하시고요. 네, 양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쭉 발은 몸쪽으로 당겨주세요. 후, 항상 스트레칭은 꼭 같이 해주세요. 중간중간 기지개 한번 쭉 펴주세요. 네, 키 큰다 키 큰다 온몸을 우리 뼈를 바르게 맞춰요. 바르게 정렬합니다. 후, 하셨으면 두 번째 세트 이번에 설명 없이 갈게요. 준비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무릎 쫙쫙 펴시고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 번째 세트, 두 번째 동작. 하나, 발가쪽으로 푹 차 돌리세요. 둘, 반원 돌리기 세 번, 넷, 다섯, 여섯. 힘드시면 작게 돌리셔도 돼요. 여덟, 아홉, 두두두두두 소리 나시는 분, 네, 달래가면서 하나, 둘, 배 운동까지 같이 셋, 넷, 다섯, 여섯, 힘내시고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스트레칭 해주세요. 발 쭉 해주시고요. 발가락은 바닥 쪽, 네, 몸 쪽으로. 하나, 손은 위로 할까요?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무릎을 쫙 피, 펴시는 동작을 하시면 다리가 예쁘게 정렬이 되고 혈액순환, 또 근육이 늘씬하게 정비가 됩니다. 아, 세 번 더. 하나, 둘, 셋. 탁탁 쳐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탁탁탁탁. 어우, 시원해요. 다섯, 운동도 되고 시원하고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물에 빠진 바퀴벌레. 져주시면서 어깨까지. 후, 하나, 둘, 셋, 어깨까지. 넷. 바빠서 운동 못 하시는 분들, 아, 오늘 운동 안 했네. 이 운동이라도 하세요. 네, 여덟, 아홉, 열. 스트레치. 무릎을, 양무릎을 몸쪽으로.
해주시고 호흡 가다듬어 주신 후 발짝 잡아서 몸쪽으로 당겨서 골반까지 열어주실 수 있으니까 골반의 정렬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. 항상 근육 집중의 법칙. 아, 내 근육이 쫙 길게 늘어나고 있구나. 쭉쭉 늘씬하게. 아, 내 다리도 늘씬해지겠지? 그렇게 생각하세요. 그렇게 되니까. 그 다음 뭐야? 그렇죠. 스트레칭. 키가 작아도 늘씬하게 보이는 그런 비율을, 근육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숨어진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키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세트 갈게요. 마지막 세트 시작. 하나, 둘, 셋. 네, 이런 동작은요, 하실수록 이제 다리가 무거워져. 바, 어, 다리가 무거워져. 특히 조금 있다 이제 풍차 돌리기 그럴 때 이제 다리가 무거워져요. 그럴 수 있거든요. 하지만 참고 하셔야죠. 한 번, 두 번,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. 네, 두 번째 동작 풍차 돌리기 갈게요. 시작. 하나, 열 번 갈게요. 둘, 속근육을 꽉 잡고 하시면요, 다리가 덜 무거워요. 요령이에요. 근데 운동을 하면 할수록 요령을 잡을 수 있어요. 다섯. 그러면서 어떻게 돼? 다리가 예뻐지고 그 부위에 근육이 예뻐지는 거야. 세 번 더. 하나. 좋아요. 마지막 세트까지 같이 하셔야 효과 있습니다. 세 번. 안, 네. 그 다음엔요. 하나, 하나. 안쪽으로 갈게요. 둘, 셋. 요것만 끝나면 운동 안 힘들죠? 좀만 참으세요. 다섯, 여섯. 좋아요. 일곱. 발끝 펴고. 여덟, 아홉, 네, 마지막 쭉 여기 발끝을요, 내 상체 쪽으로 해서 발 위에 후 하면서 이렇게 무릎을 쫙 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배꼽 눌러주시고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 다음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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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또 털어주세요. 어깨 들썩들썩. 하나, 전신 유산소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마지막 세트. 아홉, 열. 수고하셨습니다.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세요. 후, 후. 스트레칭 여러분 끝까지 저와 함께 하세요. 스트레칭까지 해주셔야 돼요. 발 잡아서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무릎 양쪽으로 쭉 벌려주시고 기지개 할게요. 항상 요 주무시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기지개 펴주시는 습관 좋아요. 후, 배꼽 쏙 넣어주시고 이렇게 등을 바닥에 붙이시는 연습도 많이 해주시고요. 아, 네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